육 번 유전자키, 갈등에서 평화로. 육 번 선물 외교는 신체의 피에이치 균형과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당신의 주변 환경에 감정적 오라를 안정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무의식적인 투사를 알아차리고 인정한다면 우리는 어디에서나 집단적인 그림자 패턴을 깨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한 사람이 반응 비난 게임에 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자신의 악마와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육 번 선물, 외교. 오늘은 육 번 키 오 번 라인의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골든패스 칠 기 파도입니다. 여러분은 좋아하는 분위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나른함을 동경합니다. 나른하다. 국어사전에서 나른하다를 찾아보면 유의어로 따분하다, 고단하다, 졸리다, 피곤하다가 나오지만 저의 나른함은 두 번째 의미인 힘이 없이 보드랍다입니다. 힘이 없이 보드랍다. 인간의 언어란 내포하는 의미도 포괄적이고 사용하는 사람마다 갖고 있는 느낌이 다르기에 참으로 묘합니다. 단어 하나에도 자신이 담긴다니 무섭기도 하면서 흥미롭습니다.
저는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은 현실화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정확히 조정하고 이해해야 잘 살아가고 있는 삶이라 생각했죠. 그런데 무엇을 해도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공허함. 하늘이 맑고 바람이 부는 요즘과 같은 계절엔 가슴이 뻥 뚫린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 시린 감각이 싫어 저의 몸과 마음을 바쁘게 만들고 의미를 찾아 헤매고 무던히도 괴롭혔습니다. 뭐라도 하면 어떻게든 되겠지. 그런 마음. 극은 극으로 넘어간다더니 이제 저는 여유, 쉼, 이완에 집착합니다. 햇볕을 쬐는 나른한, 몸을 지그시 늘리는 느긋한 스트레칭, 허용하면 느껴지는 음식 냄새, 바람의 향기, 몸에 닿는 물의 감촉과 냄새, 색깔, 피부를 감싸는 옷감의 재질. 무엇을 더 보태지 않아도 이미 제 몸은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에도 저의 감각은 있었을 텐데 뇌에 전달이 되지 않은 건지 아니면 감각을 받아들일 공간이 없었던 건지. 이유가 무엇이든 더 이상 활동 수집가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상대방이 저에게 집중했으면, 나의 진가를 알아줬으면 하고 저를 전투적으로 표현하던 과거의 저를 안아주고 싶습니다. 어찌할 바 몰라 이것도 저것도 내밀어 보였네요. 겁먹은 아이는 돌멩이 떨어지는 소리도 경계됩니다. 괜찮다, 괜찮다. 작년 여름 제가 보고 또 보았던 영화가 있습니다. Call Me By Your Name. 이탈리아 시골 여름의 전경. 공기 중에 떠도는 마음들. 아침부터 밤까지 그냥 흘러가는 것은 없는, 시간이 없는 듯 모든 게 호흡하는 곳. 무언가 해야 할 것 같은 환상도, 가져야 할 것 같은 긴장도 생각나지 않는 순간.
나에게 남을 것, 받을 것 계산하지 않고 오로지 심장으로 움직이는 느긋하지만 조급한 나른함. 백마디의 말보다 그저 느끼는 절절함. 솔직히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습니다. 저마다의 이완을 형상화한 무언가를 만나야 느낄 수 있는 그것. 저는 그 세계로 걸어갑니다. 나른히.